여성 잠옷 세트 best 3. 여름에 입기 딱 좋은 신제품 여성용 코튼 크레이프 3 피스 잠옷 세트. 이 제품은 피부 친화적이고 통기성이 좋아서 땀을 잘 흡수해줘요. 순수 면직물로 만들어져서 세탁 후에도 매우 부드러워요. 팁을 하나 알려드릴게요. 거즈와 크레이프는 수축 특성이 있어서 세탁 시에 약간 축소될 수 있어요. 그래서 뜨거운 물이나 따뜻한 물에 담그지 말고 손으로 세탁하는 것이 좋아요. 이 제품은 얇은 두께로 제작되어 있고 선정적이지 않아요. 여름에 착용하기 딱 좋은 제품이에요. 즐거운 홈서비스를 위한 이 귀여운 잠옷 세트로 여름을 시원하게 보내보세요. 여름이면 시원하게 입을 수 있는 한국 스타일의 달콤한 꽃 잠옷 세트를 소개할게요. 이 인터넷에서 유명한 인사소녀 디자인으로 짧은 소매와 반바지로 구성되어 있어요. 느슨한 핏으로 편안하게 입을 수 있고 얇은 소재로 제작되어 시원한 착용감을 선사해요. 마감이 깔끔하고 신축성이 좋아서 여러 체형에도 잘 맞아요. 또한 재질이 부들부들해서 피부에 자극이 없어요. 이 제품은 사이즈도 딱 맞고 예쁘게 입을 수 있어서 여성분들에게 추천해요. 이번 여름 이 귀여운 잠옷으로 편안하고 시원한 밤을 보내보세요. 여름에 입기 딱 좋은 잠옷 여성 세트를 소개할게요. 이 제품은 시원하고 얇은 소재로 제작되어 있어서 더운 여름에도 시원하게 착용할 수 있답니다. 상의는 조임이 약간 헐렁하고 옷품이 크게 나왔지만 바지는 편안하게 입을 수 있어요. 또한 바지 밑단에 고무줄이 있어서 조임이 가능한데 필요하다면 고무줄을 뜯어내어 더 편하게 착용할 수 있어요. 이 제품은 귀엽고 신축성이 좋아서 착용감이 좋다는 리뷰도 많아요. 여름에 시원하게 입고 편안하게 쉬고 싶다면 이 제품을 한번 고려해보세요.